우선 이렇게 택배는 이렇게 왔어요. 근데 제가 우선 물품 확인하느라고 뜯어봤고 한번 빼볼게요. 코베아 캠핑 워시, 수세미 같은 거를 서비스로 주네요. 그리고 밑에 이제 이렇게 하부 불판, 전 라지를 샀어요. 그래서 좀 크네요, 생각보다. 그 다음에 바로 밑에 오! 가방. 색깔은 이게 무슨 색깔일까요? 약간 밤 색깔? 제가 원래는 요 구이바다 요 뭐 블랙 에디션인가 그게 사고 싶었어요. 근데 지금 찾아보니까 너무 없어서 우선은 지금 현재 나오는 시중에서 판매하는 요 기본 사양으로 샀어요. 가방은 우선 이렇게 주머니가 있고 여기에도 폭신폭신하게, 전체적으로 폭신폭신하게 충격 안 받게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면 얘를 여기다 넣나 보네. 이게 지금 움직이지 말라고 해서 이렇게 찍찍이로 X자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빼면 요 그릴판, 다음으로는 요거는 뚜껑이네요. 전골 같은 거 할 때 뚜껑 여기로 올려놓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전골판이 될 수도 있고, 그리고 고기도 볼 수 있는 판, 그리고 얘는 종이가 하나 깔려 있고, 바닥에 쿠션이 있고, 요렇게 중간 요게 있어요. 바닥에 쿠션이 이렇게 있고요. 한번 볼게요. 우선 요 가방은 올려놓고, 우선 본체. 오, 깜짝이야. 요거는 냄비나 이런 거 끓일 때 놓는 거. 이렇게 두 개 테이프로 해서 요 브루스타 요 끼는 곳이 덜렁거리지 않도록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저는 이게 끼웠을 때 여기로 밖으로 튀어나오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. 사이즈가 대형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.
한번 가스를 넣고 보시면 이렇게 화로 구멍이 이렇게 돼 있어서 가스가 이쪽에서 이제 불꽃이 나오죠. 그러니까 골고루 익힐 수 있고, 그리고 요거를 갖다 놓으면 여기에서 뭐 메인 큰 거를 하나 구울 수도 있고, 냄비나, 그리고 조그만 거를 여기다 하나 놓고 이렇게 두 개 이용해도 될 것 같아요. 대신에 이쪽에 가까이 놓으면 좀 위험하니까. 그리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다음으로는 요 그릴을 볼게요. 그릴에 이제 설명서가 이렇게 있네요. 설명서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이거 동영상 보시는 분들은 좀 관심이 많아서 아마 많이 찾아보셨을 거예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요렇게 뭔지 알겠다. 이게 지금 와, 진짜 잘 만들었네. 이게 지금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, 얘는 우선은 요 꼬지 같은 거 그릴 할 때는 꼬지를 하게 되면 이 불 있는 대로 꼬지나 이런 양념이 떨어지면 불구멍이 막혀서 불이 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요 부분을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가려줘요. 불꽃에 뭘 떨어지는 거를. 그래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요 청소하는 거는 얘를 빼서 이렇게 하면 요건 청소가 바로 돼요. 별도로. 그리고 저는 지금 되게 좋았던 게 느낌이 뭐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요걸 놓은 다음에 이 부분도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다 끼워져요. 그래서 유격이 크게 없어요. 이렇게 하면 여기 딱 껴져서 아씨, 잠시만. 이렇게 해서 보면 만약에 이렇게 잡으면 이게 여기가 이제 요 옆에가 이제 이렇게 알이 져서 사방이 얘가 이제 꼭 끼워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들면 안 빠져요, 이 망이. 오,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만약에 움직이게 되면 뭐 여기 놔서 이렇게 움직이면 이게 덜렁덜렁 움직여서 안 좋을 것 같은데 고정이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오. 그리고 이 부분은 봐도 알겠네, 딱. 봐도 알는 게 아니라 저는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요게 뭔 용도인가 하면 요즘 측면에 보면 이렇게 홈이 3개가 튀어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이렇게 이제 고정을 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딱 하고 딱 놓으면 꼬지나 이런 거를 이제 여기서 굽다가 많이 타게 되면 좀 해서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는 거죠. 와, 그러면 이렇게 예열이 되면서 음식이 식지 않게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되게 좋네요. 되게 좋네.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끝내고 개별적으로 다 닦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이 전골팬 전골팬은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해서 이제 고기를 굽는 용도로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해서 이렇게 나사 이렇게 돼 있어서 고기를 굽게 되면 놓고, 요 부분이 이게 홈 있는 데 있잖아요. 요 부분이 요 안으로 딱 들어가서 고정이 되네요. 이렇게 되면 기름은 저는 이게 안으로 떨어질 줄 알았는데 이 이제 브루스타 외부로 해서 밖으로 떨어져요. 그러면 이 부분에다가 이제 <clears throat> 컵이나 이런 걸 받쳐서 기름 받이를 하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전골 같은 거를 끓일 때는 이 부분으로 해서 여기 보면 이제 알루미늄 요거에 고무 실링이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아마 내열 고무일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제 높은 온도에서 녹지 말라고 해서 한 세 바퀴만 돌려주면 다 끼워지네요. 이게 나사가, 이 나사산이 이게 촘촘히 나 있는 같은 경우는 여러 번 돌려야 되고, 그리고 국물이나 이런 게 흐르게 되면 녹이 나고 그래서 잘 안 빠져요. 근데 한 세 번 돌리면 막힐 수 있게 이렇게 나사선도 되게 좀 간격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전골을 끓여 먹으면 되고, 상당히 큽니다. 제 손이 한 20cm 정도 되는데 한 38cm? 치수는 제가 공유를 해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요거 하면 되고, 다음으로는 이렇게 쓰다가, 아까 전에 이제 이렇게 꼬지 같은 거 해 먹었을 때 이 바닥으로 튀면 어떻게든 청소하기가 좀 그렇잖아요. 근데 요 부분이 이렇게 빠집니다. 이렇게. 어떻게 빠지지? 여기 테이핑이 돼 있어서 안 빠지는구나. 여기 보면 요 부분을 빼면 이렇게 빠져요. 그래서 삼겹살 같은 거를 만약에 요 꼬지 이런 데 구울 때는 여기에 이제 물을 좀 채워서 달라붙지 않게 이렇게 물을 좀 채우는 건가 봐요. 고깃집 갈 때도 판 옆으로 해서 물 같은 거 채우듯이 여기도 물을 좀 채우라고 나와 있네요. 대신에 2분의 1 이상 넣어서 사용하십시오. 물을 2분의 1 더. 여기서 좀 많이 채우라는 것 같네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청소할 수 있게끔. 그래서 요 청소할 때는 이게 다 분리를 한 거죠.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를 닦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네요. 보시면 이걸 안 보여드렸구나. 이걸 우선 끼고요.
뚜껑, 전골 같은 거 오래 끓일 때는 이렇게 놓고 딱 되네요. 구멍이 4개가 나 있어서 이쪽으로 김이 빠지기도 하지만 지금 이쪽 보면 이쪽 삼각형 쪽으로 해서 김이 빠지니까 이거는 왜 요걸 놨는지 잘 모르겠어요. 여기 큰 그게 있는데 뭐 이유가 있겠죠? 이렇게 돼 있고 좋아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이렇게 하고 브루스타를 켜서 한번 불을 보여드릴까요? 짠, 열어서 옆으로 꽂아, 오케이, 꽂아서 여기에 홈을 이 상태에서 이렇게 맞춰준 다음에 이게 이쪽으로 돌려주면 돼요. 딱 끼워지네요. 또 얘를 잠그고 지금 여기 보시면 무슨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가스를 뭐 밀어준다거나 그런 기능이 없어요. 그거 같은 경우는 뒤로 많이 빠졌다가 이제 앞으로 가는데 얘는 사람이 직접 끼워서 돌려서 밀착시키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내려서 이 가스를 이렇게 밀어주는 게 없죠. 그 상태에서 가스가 나와요. 이거는 제가 이렇게 좀 스타트 할 때는 좀 걸린 감이 있어요. 좀 세게 하면 아, 이게 안전장치가 있어서 이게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면 푸시라고 돼 있어요. 그래서 그냥 돌리면 안 돌아가요. 얘를 눌러서 옆에서 보시면 눌러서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. 오케이. 불 나오는 걸 보여드릴게요. 보이시나요? 여기 보시면 불꽃이 완전 고르게 나요. 불을 한번 꺼볼게요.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불이 그렇게 확 올라오는 건 아니고 불이 뭐 약하게 이렇게 가스처럼 되게 막 가압이 돼서 나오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흘러내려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바람이 불면 이렇게 하모니카처럼 이렇게 찰랑찰랑 이쁘죠?
됐어. 이렇게 켜집니다. 끌 때는 끄면 되고, 뺄 때는 그냥 이 상태에 돌려서 돌리면 자동으로 얘가 후진이 돼요. 그럼 딱 빼주면 돼요. 이렇게. 얘를 여기서 레바를 내려서 이렇게 전후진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끼물 때 얘랑 간섭이 안 되고 쑥 들어가는 상태에서 밀기 때문에 이게 되게 여유가 있는데, 이 같은 경우는 이걸 좀 작게 만들려고 그 기능을 없앤 것 같아요. 그래서 넣을 때 좀 답답하신 것도 있지만 거진 단차가 없습니다. 그래서 잘 집어넣어야 돼요. 이렇게 하고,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넣는 방법은 잘 모르겠죠. 표준을 못 잡겠는데 우선은 이렇게 한 상태에서 얘가 부피를 많이 차지하니까 얘를 놓고요. 이렇게 접어주고 얘를 이렇게 올립니다. 뒤집어서 놓으면 잘 안 움직이겠죠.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넣고요. 넣고 얘를 채웁니다. 채운 상태에서 얘가 이제 비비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에 간지식으로 요 가방을 요걸 넣습니다. 넣고 얘를 놓고 얘는 뒤집어 놓는 게 맞겠죠? 뒤집어 놔도 딱 맞아요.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딱. 무겁지 않습니다. 되게 좋아요. 예, 이상 코베아에서 나온 그 브루스타죠. 구이바다, 그리고 구이바다에 대한 그 개봉기 및 사용 방법. 저도 오늘 처음 뜯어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려서 제가 미처 이렇게 설명 못 드린 부분이 있어요. 그런 부분들은 다른 데 동영상도 좀 참고하시고, 그리고 직접 구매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보다 폭넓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이상 홍깨비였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